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월 트레이드설 그리고 현장 트레이드 분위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 트레이드 이야기냐, 어떤 분은 머니볼을 트레이드볼로 바꿔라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요. 여러분들이 현재 가장 많이 머니볼에 문의를 주시고요. 또 관심이 높은 게 트레이드입니다. 얼마 전 이 트레이드와 관련해 한 관계자의, 한 구단 관계자의 귀뜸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게 됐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럼 제가 취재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총론으로 어, 전체적인 트레이드 시장 분위기 한번 점검을 하고, 또 각론으로 어떤 트레이드가 오갔고, 어, 오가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이 주 전, 어, 월요일이었죠. 머니볼 라이브에서 말씀드린 대로 요즘 트레이드 시장이 잠잠합니다. 벌써 이 주가 흘렀습니다. 그랬는데도 지금 트레이드 시장은 조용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순위표가 다 촘촘합니다. 지금 구단들의 분위기를 들어보면 다들 동상이몽 단계입니다. 심지어 최하위에 처져 있는 이 키움까지도 우리는 아직까지 가을 야구를 포기하지 않았다 라는 게 공식 입장입니다. 제 옆에 보시는 게 유월 이십삼일자 프로야구 전체 순위표입니다. 일 위 기아부터 사 위 두산까지 격차는 불과 네 경기입니다. 그런데 오 위 에스에스지부터 팔 위 롯데까지 격차를 보면 또 사 점 오 경기 차밖에 되지 않습니다. 십 위 키움도 아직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즌을 포-, 포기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느 구단도 선뜻 대형 트레이드라는 말을 못 꺼냅니다. 자, 만약 순위 경쟁을 하는 팀끼리 트레이드가 이루어집니다. 유니폼을 바꿔 입은 A 선수는 잘하는데 B 선수가 못한다 이러면 난리가 나겠죠. 결국 대형 트레이드라는 것은 셀러가 있어야 되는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셀러가 예, 대놓고 나 셀러라 라고 말하는 구단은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트레이드 시장은 물밑에서 어느 정도 교감은 이루어지고 있는데 거물급 선수는 절대 지금은 못 내놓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바로 트레이드 후유증을 걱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올해 트레이드설 중심에 한화가 시즌 초반부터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위기는 김경문 감독이 부임한 뒤 약 한 달 동안 선수를 파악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는 섣불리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일단, 어, 김경문 감독이 선수를 좀 더 테스트해보고 어떤 쪽으로 움직여야 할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유월 사일 일 군 지휘봉을 잡았고요. 지금은 현재 선수들을 고루 기용하면서 두루 파악하는 단계. 지금은 어느 정도 라인업의 윤곽이 좀 보이고 있죠. 베테랑 선수부터 일 점 오 군급 선수까지 하나하나 찬찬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지금 감독이 바로 왔다고 해서 트레이드를 하기는 부담스럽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물론 김경문 감독도 주전급 전력을 지금 내주는 트레이드는 상당히 부담을 느끼는 눈치입니다. 결국 올해 트레이드 시장에 바이어가 될 것이라는 이 한화가 주춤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달아오지, 오르지 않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셀러가 될 수 있는 키움도 아직은 좀 더 싸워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응원해주는 팬들에게도 이게 도리죠. 여기에 키움은 급할 것이 없습니다. 자, 저는 키움이 셀러로 변신하며 마무리 조상우, 외국인 원투펀치, 그리고 다른 주전 야수급 전력을 팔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이런 선수들이 매물로 나온다. 그렇게 되면 줄이 섭니다. 특히 외국인 투수 시장이 지금 현재 씨가 마른 상황에서 헤이수스, 후라도 선수는 다른 팀의 한 줄기 빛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키움은 다른 구단이 너무 장사를 잘하는 구단이라면서 경계를 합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한 단장의 말을 한번 <laughs> 들어봤는데요. 키움 쪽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선 적어도 일, 이 라운드를 내줘야 된다. 신인 지명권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직접감 선수까지 줘야 되는데, 아, 그래서 키움과 트레이드는 망설여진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또 다른 단장은 키움이 현재 일 라운드 일 번 그리고 칠 번을 확보한 상태에서 또 하나의 일 라운드 카드를 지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귀띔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 일 라운드, 뭐 최소 일 라운드 내줘야 되는데 정말 쉽지는 않죠. 자, 결국 트레이드라는 것은 확실한 셀러 그리고 바이어가 있어야지 시장이 물이 있게 됩니다. 현재로선 어느 한 구단도 선뜻 우리 이 선수를 내놓았소 하는 분위기가 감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총론이라고 치면요, 저는 여기서 좀 더 들어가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트레이드 시장이 아예 꽉 막힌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A, B로, 예, A구단, B구단으로 구단 이름을 예, 부르겠는데요. 트레이드라는 것이 이게 참 민감합니다. 저도 현장을 취재를 다녀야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구단 이름을 깐다. 저는 그러면 현장 취재에 상당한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방구단 A, B는 여전히 트레이드로 전력 보강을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먼저, 어, A구단, 예, 서울 수도권 한 구단과 협상을 마쳐봤는데요. 이 B구단으로 할게요. 아, 파워를 갖춘 외야수 자원에 대한 오퍼를 넣었고요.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 라운드 이내로 뽑았던 유망주 투수까지 줄 수 있다. 이렇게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내줄 수 있는 이 카드, 예, 이 뭐 유망 투수 카드, 많은 구단이 탐을 낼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런데 이 서울 구단, 수도권 B구단에서 올해 신인 지명권 등을 추가로 요구를 하면서 없던 일이 됐습니다. 트레이드에 아주 보수적인 이 서울 수도권 B구단이라서 트레이드가 어려웠다라고 해당 구장 관계자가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지방구단 C, 예, 중복 포지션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비슷한 수준의 선수들을 정리를 하고 조금 팀 컬러를 바꿀 수 있는 자원을 영입하려고 하는데 시장에 몇몇 선수를 내놓았습니다. 오퍼는 받고 있는데 현재 썩 마음에 드는 카드가 없는 눈치입니다. 되도록이면 이 구단, 이 B구단은요, 자신들과, 이 C구단은요, 자신들과 멀리 떨어져 있는 순위권에서요. 예, 이런 구단과 트레이드를 원하려고 하는데 이 조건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어, 이제 반등이, 예, 없으면 끝인 D구단이 요 카드, C구단이 내민, 예, 내놓은 카드에 현재 관심이 있다. 이런 얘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 제가 유튜브 채널 크보 오프너 채널에서 말씀드린 이 구단 마무리 출신, 예, 트레이드 시장의 마무리로 이 준수한 성적으로 올렸지만 현재, 예, 감독의 신뢰를 좀 많이 잃어서 입지가 줄어든 이 투수인데, 이 선수 분명히, 어, 불펜진이 구멍난 몇몇 팀들에게는 확실한 전력보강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선수로 인해서 유월 말이나 혹은 칠월 트레이드 시장이 아주 아주 뜨거워질 수 있고, 만약 성사가 된다면 꽤 큰 규모의 트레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선수에 대해서 이 보유하고 있는 이 팀은 트레이드 오퍼 적극적으로 받겠다라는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 영상을 찍기 전에, 어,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오후 여덟 시, 월요일 오후 여덟 시에 방송되는 비하인드 녹화가 오늘 있었는데, 아, 정민철 단장, 유성규 단장이 이렇게 출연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녹화 전후로 트레이드에 관련된 이야기를 두 단장님, 예, 단장 출신의 두 인사에게 물어봤는데요. 이렇게, 예, 트레이드를 협상만 하고 오가다 끝난 트레이드가 정말 부지기수라고 합니다. 예, 트레이드는 성사되어야 되는 거지, 예, 트레이드가 참 이게, 어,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앞서 제가 유월 트레이드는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했는데 이건 뭐 일 군급, 예, 정예 전력들 이야기고요. 일 점 오 군급 그리고 이 군급에 대한 트레이드는 조만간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예, 해봤습니다. 케이비오 연감을 보면 이천 년부터 지난해까지 유월의 트레이드는 총 스물여섯 건 있었습니다. 어, 평균 뭐 한 해 한 건 이상 나왔다고 보면 되는데, 그런데 그 내용을 면밀하게 좀 살펴보면요, 유월 트레이드는 대부분 정예 전력 트레이드가 아닌 일 점 오 군급 선수의 이 교환이 자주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유월에 트레이드가 없었는데요. 대신 칠월 초에 트레이드가 바로 있었고, 뭐 칠월 트레이드 마감 시점에선 대형 트레이드도 나왔죠.
올해도 유월 트레이드는 지금 현재 분위기로서는 쉽지는 않습니다. 예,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그런데 뭐 방심을 할 수는 없죠. 예, 그리고 정세영 기자 자주 틀립니다. 예, 이거 감안하시고 유월에 진짜 트레이드가 없을지 한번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저는 이런 분위기를 여러분들께 계속 상세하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각 구단 단장 그리고 팀장급 인사 등과 전화통화를 통해서 그리고 직접 만나서 들었던 현장 분위기를 종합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머니볼은 각종 이적 소식에 강한 뉴스 채널입니다. 각 구장 현장 기자들과도 주기적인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머니볼 출연을 예, 계속하고 있고요. 저도 현장을 직접 뛰면서 지난주에는 뭐 대구를 다녀왔습니다. 예, 열심히 취재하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알리겠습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laughs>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발로 뛰면서 생생한 야구 현장, 야구 이야기 많이 갖고 오겠습니다. 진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